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지금 그 은평구에 이제 수색증산 뉴타운에 있는 곳을 이제 두 개를 보셨고, 하나는 고양 그 향동 공공택지지구에 있는 그 아파트를 들여다보고 계신데, 물론 이제 뉴타운 지역도 아파트가 될 거기 때문에 자, 이 세 개 중에 뭐를 할까?
네, 네.
우리 시청자님은 뭐를 조금 염두에 두고 계세요?
수익률을 많이 목표로 두고 있는데 저는
수익률을 많이 목표로 두고 있어요?
네, 그래서 너무 장기로 가지 않고 한 5년이나 6년 좀 단기로 봤을 때 좀 접근이 가능한 곳이 수색구 아니면 증산 2 쪽이 저는 그 구역 쪽이 괜찮을 것 같은데 또 신랑은 또 향동도 괜찮다 그래서 어디가 좋을지.
<laughs> 예. 네. 네. <laughs> 자, 지금 말씀하신 게요. 고양 향동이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수색 9구역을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에 증산 2구역을 말씀을 하셨어요.
네, 구역. 네, 네, 네,
그죠? 수색 9구역. 제가 번호를 매길게요.
네,
우선순위로 가장 좋은 것부터 1번을 칠게요.
네,
1번 증산 2구역, 2번 수색 9구역, 3번 고양 향동 택지지구.
네, 네,
다 좋아요.
음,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향동 택지지구도요.
네,
이쪽에 그 DMC 쪽에 있는 아파트 새거가 이제 가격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이쪽에 상대적으로 가격이 싼 곳도 당장 지하철역은 없지만 이 새 아파트 단지뿐 아니라 이 안에 있는 학군이라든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자체 생활권이 되기 때문에요.
네네, 네,
그런 여파로 가격이 높아질 거는 뻔해요.
네,
자, 근데 가격의 한계라는 게 있을 거예요.
네네,
한계점. 그래서 이거는 이거를 못 뛰어넘을 것이며, 그렇죠?
네,
자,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가격의 한계만 생각하면 앞으로 5, 6년 된다고 그래도 어느 정도 일정 금액이 되면은 피가 더 올라가지 않고 머무르는 현상이 발생되기 때문에 이걸 3번으로 친 거고요. 전망이 좋다 손 치더라도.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수색이냐 아니면 증산이냐를 보는데, 자, 이렇게 수색 9구역, 증산, 수색 9구역은 뭐 수색역하고 약간 가까이 있고, 뭐 디지털 DMC역하고도 가까이 있고요.
네,
또 증산동은 좀 이쪽이고 수색은 이쪽이잖아요.
네, 네네,
증산 2구역은 바로 그 DMC역 근처에 있잖아요.
네네,
일단은 뭐 세대수로 봐서는 여기 1000세대가 수색 9구역이 1000세대 좀 안 되고, 여기 같은 경우는 증산 2구역이 좀 세대수가 많죠. 한 1300세대 되는데, 여기서의 가장 큰 장점은 교통입니다.
네네, 네,
기본적으로.
네네, 음,
그래서 이쪽 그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자체가 현재는 지하철 6호선, 그리고 김포 공항철도, 그리고 경의선으로 가는 부분이 많은 수요자들이 생각했을 때 아, 그래도 지하철 6호선에 대한 어떤 수요층들은 가장 많겠죠.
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지하철 6호선에 가까이 있는 수색 9구역보다는 증산 2구역이 훨씬 더 좋고요.
네. 네.
나머지 두 개 구역마저도 사실은 이 수색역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유리할 것이고, 자, 더군다나 이제 미래 모습을 봤을 때 현재는 지하철이 이렇게 세 개가 지나가지만 이 그 홍대 쪽에서요.
네. 네. 네네. 네.
홍대 쪽에서 이쪽을 통해서 마곡 쪽으로 넘어가는 노선이 또 예정이 돼 있어요.
네네.
자, 그러면 그 마곡에서 이쪽 DMC역을 통해서 홍대로 넘어간다라고 한다면 마곡 지역에 16만 5천 명의 어떤 입주민들이 출퇴근을 목적으로 했을 경우에는 우선 마곡 지역부터 찾겠지만은 아, 여기 좀 너무 비싸. 그러면 이제 어디로 올 것이냐면 이쪽으로 넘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요층들도 유입할 수 있는 부분이 이 지하철역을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향후의 발전 가능성은 분명히 최소한 5천에서 1억 정도는 벌어질 겁니다.
네네. 네. 음,
수색 9구역하고 증산 2구역이.
음,
그래서 저는 증산 2구역을 생각하는 거고요.
네네.
여기 같은 경우는 둘 다 사업시행 인가를 지금 받은 상태예요.
네네.
자, 그래서 거래가 자유로워요.
그쵸, 네.
예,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도 거래가 된다는 소리는 앞으로도 꾸준히 개발 속도 재개발이 되면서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꾸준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사실 조금 뭐 좀 늦춰서 생각하기보다는 좀 서둘러서 여기는 좀 매입을 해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네, 그렇게도 본 게, 네, 프리미엄이 이미 2억 가까이 굉장히 많이 붙었더라고요.
증산 2구역으로. 붙었죠. 붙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조합원 분양금액이나 이런 걸 생각하면 저는 여기를 얼마까지 보냐 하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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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최하 8억, 저는 많게는 9억, 10억까지 갈 거라고 예상을 해요.
9억까지 가는 건 좀 더 장기간 보유했을 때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음,
자, 왜냐하면 이쪽 그 상암도에 있는 그 아파트 단지들이 좀 아무래도 10년이 넘은 상태고 이 DMC도 굉장히 좋은데 둘 다 갖고 있지 않은 단점이 교통이에요.
네네. 네. 음,
그걸 이게 다 커버하고 있다는 거고, 여기뿐 아니라 수색중산 뉴타운의 많은 단지들이 이제 하나하나 속속들이 개발하게 되면은 큰 대형 단지로 자리 잡기 때문에 이 뭐 가재울이라든지 상암 아파트보다 훨씬 유리할 거기 때문에 9억, 10억을 보는 거거든요.
네. 음,
그래서 여기를 매입을 하시는 게 서둘러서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알겠어요. 거기 많은 개발 호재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렇게 별 무리 없이 진행됐을 때 이제 그런 가격을 책정하시는 거죠, 그렇죠?
다 영향을 받아요. 그렇죠.
음, 알겠습니다.
나중 돼서. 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민하셨던 곳 중에 순위를 좀 매겨드렸어요.
네.
증산 2구역을 가장 우선순위로 두셨으니까 또 좋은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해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시청자분 전화 얼른 서둘러서 좀 하겠습니다. 바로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시청자님 바로 고민 좀 들어볼까요?
예. 강서구 가양 성지 2단지하고요.
네.
강변 3단지를 장기적 목적으로 보고 투자를 해도 괜찮은지, 그리고 투자성은 있는지, 있다면 어느 단지가 투자성이 가치가 높은지 좀 궁금하고요.
네. 네. 네.
매수시 궁금하고요.
네, 알겠습니다. 자, 서울 강서구 가양동의 두 개의 아파트 보셨어요. 성지 아파트와 강변 아파트 중에 어떤 게 좀 장기적으로 투자성이 높을지 전문가 의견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예.
인사 나눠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 또 가양동으로 가볼게요. 워낙 즉 가양동이 이 마곡지구의 영향으로 가격이 많이 좀 올랐고요.
예,
앞으로도 놔둘수록 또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자, 혹시 지금 보신 게 이 성지 아파트 가양 성지 아파트 2단지하고 가양 강변 3단지를 보셨는데 몇 평을 보셨죠?
예. 네, 예.
몇 평이 얼마 정도 되던가요?
15평형이 뭐 대충 한 3억 정도 이렇게 가더라고요.
네. 자, 이 둘 중을 보면은 일단 어떤 게 좀 장점이냐면 당장 봐서는 가양 3단지가 가양역 근처로 해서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지만요.
예,
여기 같은 경우는 뭐 CJ 제일제당 바이오 연구소에 대한 향후 이제 뭐 개발 가능성을 예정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조금 더 높이 평가하고 또 여기가 마찬가지 도보로도 충분히 이렇게 그 마곡지구하고 가능하기 때문에 요 둘 중만 비교하면 더 나을 수 있어요.
예,
하지만 저는 여기를 지금 선택하기보다는 다른 방향으로 지금 제시를 좀 해드리고 싶은 게 이게 지금 15평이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실거주 목적이신 분은 너무 비좁아요.
아,
자, 그래서 차라리 여기 3억에 들여다 보신다면요.
네.
여기 동이 왼쪽이 이제 방화동이잖아요.
예, 예.
예, 방화동 쪽에 있는 24평 아파트를 들여다 보시라는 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3억이거든요.
어, 예.
매매 금액이. 근데 향후에 이제 이쪽 마곡지구 들어섰을 때 이쪽으로나 이쪽으로나 다 괜찮다는 거예요.
어,
하지만 상대적으로 24평 아파트가 15평 아파트보다는 구매력이 훨씬 높게 나타나는 법이거든요.
저는 그 장기, 네,
더군다나 지금 전세 금액이 여기 같은 경우는 3억인데 반해서 뭐 전세가 한 1억 6, 7천밖에 안 하는데 여기는 전세 금액이 3억인데 반해서 지금 2억 초중반 정도로 돼 있어요.
예,
자, 그러면 현재 모습, 앞으로 미래 모습을 봤을 때 가격 상승률로 봤을 때는 이쪽 방화동에 있는 24평 아파트가 같은 3억이라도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하니까 둘 중에서라면 굳이 성지지만 저는 성지보다도 오히려 방화동에 있는 아파트를 좀 들여다보시면 어떨까 싶거든요.
예, 예. 저는 생각은 그 단지나 이런 규모나 이런 걸 봤지요.
그런 것보다는 지역적인 분포하고요. 지금 생각하시는 평형이 15평이라는 건 너무 작다는 거예요.
아,
내 집 마련을 하는 분이 15평이 아니라 머무르는, 이거는 왜냐하면 이런 마곡지구 때문에 가격이 이 가양동이라든지 등촌동 가격이 너무 뛴 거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방화동에 한 24평 아파트를 좀 들여다보시고 비교해서 좀 나은 방향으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아, 예.
예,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